안녕하세요. 행운을 향한 스마트한 선택 패턴로또 채널입니다. 이번 주 천백칠십구 회차 로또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분석하는 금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. 오늘 분석에서는 천백칠십팔 회차 당첨번호 중 오 번과 이십칠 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 이번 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백구십팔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삼백육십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삼백육십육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사백구십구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오백삼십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. 천백칠십팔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삼 번이 있습니다. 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삼 회입니다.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칠십칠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일 회입니다. 다음 패턴입니다. 삼백오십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. 오백삼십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. 육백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육백십칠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. 육백오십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천백칠십팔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육 번이 있습니다. 십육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오 회입니다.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칠십칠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일 회입니다. 다음 패턴입니다. 이백오십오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삼백삼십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오백십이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
육백오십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칠백삼십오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천백칠십팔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이십일 번이 있습니다. 이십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오 회입니다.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칠십칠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일 회입니다. 다음 패턴입니다. 삼백오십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사백구십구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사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. 오백팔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오백삼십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칠백삼십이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천백칠십팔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이십사 번이 있습니다. 이십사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팔 회입니다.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칠십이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육 회입니다. 다음 패턴입니다. 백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삼백삼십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. 사백삼십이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. 오백십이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칠백삼십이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천백칠십팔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삼십삼 번이 있습니다. 삼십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칠 회입니다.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육십팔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십 회입니다.
다음 패턴입니다. 이백오십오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삼백삼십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사백삼십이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오백팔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육백십칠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삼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. 육백오십삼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천백칠십팔 회차에 오 번과 이십칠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사십삼 번이 있습니다. 사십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육 회입니다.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칠십팔 회차로 지난 회차에 출연을 했었습니다.